할렐루야. 새창조교회 윤유섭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강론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은 본장은 본서의 기록자인 누가가 자신의 첫 번째 책인 누가복음과 본서를 서로 연결하는 그런 서론 부분, 승천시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성령 사역과 지상 명령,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에 힘쓰는 그 성도들의 내용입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심으로 제자들 앞에 성령을 통한 그 사역을 펼쳐질 것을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시죠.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기까지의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교제하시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심으로써 공생애를 시작하셨다고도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이제 부활과 승천을 통해 그 나라가 인종과 영토를 초월하여 더욱 획기적으로 확장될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집중적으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사도행전을 묵상하는 동안 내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인 순종의 사역으로 펼쳐지기를 소원합시다. 사 절, 오 절, 팔 절 말씀을 보면은 성령을 보내실 것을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받기까지 기다리는 자들에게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성령과 그의 권능을 받은 자들이야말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선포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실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약속하신 성령과 그의 권능을 덧입기까지 하나님 앞에 머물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오는 성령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할 때 나 개인의 울타리와 한계를 뛰어넘어 온 누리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운동에 기꺼이 동참할 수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사이에 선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지리적으로 이스라엘로 국한하고 오해하며 이스라엘의 회복과 예수님의 재림 시기에 대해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진정으로 품어야 할 관심은 오늘 여기서부터 예수님을 목격하고 전하는 것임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분부대로 제자들, 예수님의 모친과 예수를 믿지 않던 아우들도 함께 예루살렘에 모여 오직 기도에만 힘쓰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합심 기도의 현장이죠. 요즘 우리 공동체 역시 이처럼 전폭적인 헌신의 기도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약속하신 은혜를 받기까지 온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하고 부활의 증인의 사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